안녕하세요.
초등부입니다.
여기는 TV 속 내가 좋아하는 스타의 꿀잼 영상만 골라볼 수 있는 꿀잼TV입니다.
최연소 참가자 김유하 양.
애기야 가자, 애기야.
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한 발 더, 한 발 더, 한 발만 더.
안녕하세요. 노래 잘하는 7살입니다.
지금 정확히 말씀드리면 2015년 5월생입니다. 물 안 먹어도 되겠어요?
먹을래요.
먹을래요.
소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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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네.
빨대도 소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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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네.
빨대도.
아쉬운 그대기에 모든 속삭임 못 잊어 그려본다. 안개처럼 밀려와 옛날이여 지울 수 없는 그날 아니야 모두 다 꿈이라고.
호흡도 되게 길어.
네. 7살 김유하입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7살 김유하 양 올하트입니다.
감사합니다.
올하트 뭔지 알죠?
네.
예, 하트 다 받았어요 지금.
네.
유하 양, 유하한테 옛날은 언제를 얘기하는 건지 물어봐도 돼요?
네? 키즈카페 가던 그런 돌아가고 싶은 생각하면서 노래 부르었어요. 마스크 안 쓰던 옛날이나.
어머.
그래, 나도 가고 싶어.
옛날이여.
옛날이여. 키즈카페 가던 그런 돌아가고 싶은 생각하면서 노래 불렀어요.
마스크를 벗었던 그 옛날, 그리고 키즈카페에서 뛰어놀던 옛날을 그리며 아 옛날을 부르는 7살 소녀의 무대. 초등부로 나왔지만 아직 초등학교도 들어가지 않은 최연소 참가자랍니다.
예, 우리 유하 양이 눈물을 쏟고 있습니다. 참 부럽기도 하고요.
하지만 이 작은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성량은 마스터들도 놀라게 하네요.
네네.
내가 좋아하는 스타를 마음껏 보셨나요? 달콤한 꿀이 뚝뚝 떨어져요. 또 꿀 받으러 오세요.